네, 3교시에는 품행장애 DSM-5의 진단 기준을 살펴보겠습니다. 품행장애의 진단 기준. 다른 사람의 기본적 권리나 사회적 규범을 위배하는 행동 패턴이 지난 12개월 동안에 다음의 15개 기준 중 3개 이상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그중 1개 이상의 기준은 지난 6개월 이내에 나타나야 합니다. 사람과 동물에 대한 공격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자주 다른 사람을 못살게 굴거나 협박하거나 겁먹게 합니다. 두 번째, 자주 싸움을 겁니다. 세 번째, 다른 사람에게 심한 신체 손상을 줄 수 있는 무기를 사용합니다. 네 번째, 사람에게 신체적으로 잔인하게 대합니다. 다섯 번째, 동물에게 잔인하게 대합니다. 여섯 번째, 피해자가 보는 앞에서 도둑질을 합니다. 예를 들면 노상 강탈, 지갑 날치기, 강도, 무장 강도 경우지요. 일곱 번째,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강제로 성행위를 하게 합니다. 재산 파괴 부분으로 여덟 번째, 심각한 파괴를 일으킬 작정으로 고의로 불을 지릅니다. 아홉 번째, 다른 사람의 재산을 고의로 파괴합니다. 사기 또는 절도 행위로요. 열 번째, 다른 사람의 집, 건물 또는 자동차를 부수고 침입합니다. 11번째로 물품이나 호의를 취득하거나 의무를 피하려고 자주 거짓말을 합니다. 12번째, 피해자와 마주치지 않고 사소한 것이 아닌 물건을 훔칩니다. 중대한 규칙 위반 행위로 13번째, 부모가 금지하는데도 자주 외박을 하며 이는 13세 이전부터 시작되었다고 봅니다. 14번째, 부모나 대리 부모와 집에서 같이 살면서 최소한 2번 이상 가출이나 외박을 하는 경우입니다.
15번째, 무단결석을 자주 하며 이는 13세 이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상이 DSM-5의 품행장애 진단 기준을 살펴보았습니다. 품행장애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품행장애는 폭력, 방화, 도둑질, 거짓말, 가출 등과 같이 난폭하거나 무책임한 행동을 통해 타인을 고통스럽게 하는 행위를 반복적으로 나타내는 경우를 말합니다. 청소년들이 나타내는 소위 비행 행동이 빈번한 경우는 이러한 품행장애에 해당됩니다. 품행장애로 진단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의 기본적 권리를 해치거나 나이에 적합한 사회적 규범을 어기는 행동 양상이 지속적으로 반복되어야 합니다. 품행장애는 크게 네 가지의 문제 행동, 즉 사람과 동물에 대한 공격, 재산 파괴, 사기나 절도, 중대한 규칙 위반이며 이러한 증상들이 15개 항목 중 3개 이상이 지난 12개월간 지속되고 이 중 한 항목 이상이 지난 6개월 동안에 반복적으로 나타날 때 품행장애로 진단합니다. 품행장애는 흔히 여러 형태의 공격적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공격적인 반사회적 행동으로 약자를 괴롭히거나 폭력을 남발하거나 잔인한 행동을 나타냅니다. 어른에게는 반항적이고 적대적이며 복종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잦은 학교 결석, 성적 저조, 흡연, 음주, 약물 남용과 더불어 거짓말, 잦은 가출, 공공기물 파괴 행동들을 나타냅니다. 자신이 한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 죄책감을 느끼거나 후회하지 않으며 흔히 다른 사람의 탓으로 돌립니다. 이들의 문제 행동에 대한 처벌은 그런 행동을 감소시키기보다 오히려 반항심과 분노를 증가시켜 문제 행동을 더 악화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품행장애를 나타내는 아동이나 청소년은 대부분 가정이나 학교에서 비행을 일삼는 문제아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품행장애는 아동기와 청소년기에서 상당히 흔한 장애입니다. 18세 이하 남자 아동의 6에서 16%, 여자 아동의 2에서 9%에서 나타난다고 추정되며 남성이 여성보다 4배에서 12배 정도 많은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품행장애는 남성에게 더 일찍 나타나는데 평균적으로 남성은 10세에서 12세이고 여성은 14세에서 16세에 시작됩니다. 품행장애는 발병 연령에 따라 10세 이전에 문제 행동이 나타나는 아동기 발병형과 그 이후에 나타나는 청소년기 발병형으로 구분되며 문제 행동의 심각한 정도에 따라서 경미한 정도, 상당한 정도, 심한 정도로 분류됩니다. 품행장애는 갑자기 발병되지 않으며 시간을 두고 서서히 여러 가지 증상이 발생되다가 결국은 심각한 수준에 이르게 됩니다. 품행장애의 정도가 경미하고 다른 정신장애가 없으며 지능이 정상일 경우에는 예후가 좋은 반면 품행장애 증상이 어린 나이에 시작되고 문제 행동의 수가 많은 경우는 예후가 좋지 않으며 성인기에 반사회성 성격장애로 발전될 수 있습니다. 또한 반사회성 성격장애나 알코올 의존이 있는 부모의 자녀에서 품행장애가 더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품행장애와 반사회적 행동의 유병률은 사회 경제적 수준이 낮은 계층에서 높게 발생합니다. 아동 청소년기에 나타나는 품행장애는 다양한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발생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원인적 요인은 부모의 양육 태도와 가정 환경입니다. 부모의 강압적이고 폭력적인 양육 태도 또는 무관심하고 방임적인 양육 태도는 모두 품행장애를 촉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모의 불화, 가정폭력, 아동학대, 결손가정, 부모의 정신장애나 알코올 사용장애 등은 품행장애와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습니다.
이러한 열악한 가정환경은 아동을 불만이 많고 화를 잘 내며 충동적이고 공격적인 사람으로 유도할 수 있습니다. 특히 품행장애를 지닌 아동이나 청소년은 성숙한 대인관계의 형성에 필수적인 심리적 특성인 좌절감에 대한 인내력이 결여되어 있습니다. 아울러서 도덕적인 윤리의식의 발달이 결여되어서 타인의 고통에 무관심하고 사회적 규범을 준수하지 않는데, 정신분석적 입장에서는 품행장애를 초자 기능의 장애로 간주하기도 합니다. 학습 이론에서는 품행장애에서 나타나는 문제 행동이 부모를 통한 모방학습이나 조작적 조건 형성에 의해서 습득되고 유지되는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반두라와 월터는 아동이 타인의 공격 행동이나 TV에서 나타나는 폭력 행동을 관찰하고 모방하여 학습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공격적 행동은 원하는 목적을 달성하는 효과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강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회 경제적 수준이 낮고 도시에 거주하는 가정의 아동 중에 품행장애가 많은 점은 사회문화적 요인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사회 경제적 수준이 낮은 계층은 낮은 교육 수준, 높은 실업률, 경제적 곤란, 가족생활의 파탄, 가정교육의 부재 등으로 인해 품행장애가 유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하류 계층은 가정 불화와 더불어 폭력적이고 무절제한 양육 행동을 통해 자녀에게 심리적 불만과 공격성을 증대시켜 품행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빈곤 계층에 속한 아동들은 사회적 경제적 욕구를 정당한 방법으로는 성취할 수 없기 때문에 반사회적인 행동을 사용하게 되며, 이러한 행동이 빈곤 계층에서는 쉽게 용납되기 때문이라는 해석도 있습니다.
품행장애의 생물학적, 신경생물학적 요인에 대한 연구는 부족한 편입니다. 품행장애가 반사회적 성격장애나 알코올 의존이 있는 부모의 자녀에게 더 빈번하게 발생한다는 사실은 품행장애가 유전적 영향을 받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특히 ADHD, 품행장애, 반사회성 성격장애는 매우 유사한 유전적 소인에 의해 유발되는 연관된 장애라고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또한 품행장애가 있는 아동은 혈중 세로토닌 수준이 높다는 보고도 있고 뇌기능장애나 손상과 같은 기질적 문제가 품행장애와 관련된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 장기적 추적 연구에 따르면 품행장애는 아동의 타고난 기질과 부모의 양육 방법이 충돌하여 심각한 갈등을 초래하는 경우에 나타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품행장애의 치료를 보면요. 품행장애는 다각적인 방법을 통해 치료되어야 합니다. 우선 부모, 가족, 교사, 정신건강 전문가의 협력적 노력이 필요합니다. 부모는 품행장애 아동에 대해서 실망과 분노를 느끼고 비난과 처벌을 가하며 아동은 부모의 이러한 행동에 대한 저항과 반발을 통해 문제 행동이 악화될 수 있는데 이러한 악순환을 끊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신건강 전문가나 교사의 개입을 통해 품행장애 아동에 대한 부모의 태도를 변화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울러 가정 불화가 있는 가정의 경우에는 부부 갈등이나 갈등 표현 방법을 변화시키도록 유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울러서 품행장애 아동에게는 좌절과 불만을 사회적으로 좀 더 용인되는 방법으로 표현하도록 가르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효과적인 분노 분출 방법이나 욕구 충족 방법을 습득하게 되면 반사회적 행동에 대한 의존도가 저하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정과 학교에서는 일관성 있는 보상과 처벌의 규칙을 만들어 품행장애 아동의 긍정적 행동을 강화하고 반사회적 행동을 약화시키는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네, 관련 영상 한 편 보시겠습니다.
우리 자녀들, 청소년들을 양육하는 자녀들에 대한 정신장애 문제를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다룰 그 제목은 품행장애입니다. 이 정신장애는 지난번 말씀드렸듯이 적대적 반항장애라고 그래서 아이들이 공격적이고 분노하고 그 다음에 앙심을 품고 이런 행동들이 잘못되면 품행장애로 나타나는데, 쉽게 말하면 품행장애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적대적 반항장애가 훨씬 더 심각한 반사회적인 모습을 띄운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 시간 말씀드린 적대적 반항장애를 제대로 치료를 하지 않게 되면 이 품행장애가 오게 되는데, 자, 이 품행장애는 어떤 거냐? 우선 행동이 너무나 객관적으로 심각하게 나타납니다. 첫째, 우리 발병 시기는 남자아이들이 좀 빠릅니다. 대충 사춘기가 시작되는 10세, 12세, 여자아이들은 그 14세에서 이제 16세 이렇게 돼서 대체적으로 남자아이들은 초등학교 중간쯤 3, 4학년 또는 5학년, 또 여자아이들은 중학교 1, 2학년 때 이런 것들이 이제 나타나는데요. 첫 번째가 아주 그 공격적인 행동이 나타나고요. 또 학교 같은 데도 약자를 괴롭힙니다. 약한 학생을 괴롭혀서 우리가 학교 폭력의 주범이다 했을 때는 이 품행장애라고 우리가 일단은 한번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끊임없이 돈을 뺏고요. 또 집단으로 몰려다니면서 약한 학생들을 두들겨 패고요. 이런 행동들이 나타나고, 또 그런 나쁜 행동을 하면서 자기 자신의 행동에 대한 반성이 없습니다. 전부 남의 탓을 돌리고 바깥에 누구누구 탓이라고 변명을 한 것이 바로 심각합니다. 자, 이러한 그 품행장애를 보면 주로 이 학생들이 결석이 잦고요. 가정적으로 가출을 하거나 또 어린 나이에 술을 먹거나 담배를 피게 됩니다. 때로는 그 본드와 같은 약물 중독 빠져버리는 경우도 있어서 굉장히 심각하고요. 주 증상으로 말씀드리는 것 한 서너 가지가 1년 가까이 지속됐다 그러면 일단 이것은 단순히 뭐 행동이 문제가 있다, 문제하다 이렇게보다는 이게 정신장애로 우리가 파악을 하고 빨리 치료를 서둘러야 되는데 참 치료가 쉽지 않습니다. 앞에서 말한 그 적대적 반항장애도 그렇지만 이것은 학교에서 상담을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요. 상담실에서 심리치료를 잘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역시 학교와 가정과 사회 이 세 가지 축에서 같이 이런 학생들에 대한 관심을 갖고 치료에 나서지 않으면 안 되겠다 해서 오늘날 품행장애를 치료하는 이러한 견해들은 많이 있었지만 최근에 다중체계 이론으로서 브론펜 브루너라고 하는 학자의 그 생태학적인 치료다, 이렇게 좀 어려운 말을 썼는데요. 그건 바로 학교와 사회와 가정이 함께 이 학생들에게 따뜻한 관심을 기울이면서 이런 그 반사회적 행동을 좀 없애보자, 감소시켜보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 이 학생들의 행동, 이런 청소년들의 행동을 보면 첫째가 공격적인 행동입니다. 그 공격적인 행동이 사람과 동물을 가리지 않습니다. 지나가는 강아지를 그냥 발길로 차서 죽인다든지, 지나가는 행인들을 또 폭행을 한다든지 이러한 것들입니다. 그 다음에 절도와 사기 행각을 벌일 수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약물 중독이나 음주 흡연해서 이 알코올 중독에 빠질 수도 있는 이런 부분들이 아주 같이 동시에 드러나고, 이것이 12달 1년 이상 지속이 되면 일단 우리가 심각하게 보고 치료를 해야 될 것이라고 봅니다. 그 원인은 역시 가정에 있습니다. 가정 환경에서 아무래도 열악한 가정 환경이 여기에 속하겠죠. 제가 열악하다라고 하는 건 또 가난하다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그 폭력적인 가정이라든가 또 부모가 알코올 중독이라든가 또 약물 중독에 취약한 이런 가정이라면 이 자녀들은 그대로 그것을 학습을 하고 모방을 하게 됩니다. 또 부모님들이 그 자녀에 대한 애정이 없고요, 관심과 애착이 없어서 그냥 방임을 한다든지 무관심을 한다든지 평상시에는 관심이 없다가 행동을 잘못할 때 두들겨 팬다든지 이런 폭력적인 이런 태도는 이 아이들로 하여금 이 반사회적인 품행장애로 나타나서 참 이걸 고치기가 여간 까다롭질 않습니다. 심지어 이 품행장애가 되면 나중에 우리가 형법을 위반해서 범죄 행위를 저지르는 일까지 서슴지 않게 되거든요. 특히 지나가는 어른들을 해친다든지 금품을 요구한다든지 해서 공격하는 행위가 많습니다. 심지어는 최근에서 또 품행장애로 나타나는 게 우리 중학생들이 학교나 또 어떤 공공건물을 들어가서 불을 지른다든지 이 방화를 하는 이런 경우도 나타나기 때문에 상당히 그 사회적으로도 반사회적 행동으로 나타나서 도무지 자신들이 뭘 잘못했는지를 깨닫지 못하는데 바로 이 품행장애의 심각성이 있습니다. 늘 이들은 사회를 원망하고 또 부모를 원망하고 학교를 원망하고 선생님을 원망하기 때문에 치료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역시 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하는 것은 정말 정신문제 전문가라든가 학교의 전문 상담교사라든가 또 우리 학부모 단체에서 애정을 가지고 이런 학생들을 적극적으로 또 인내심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치료를 해 나가야 됩니다. 이 품행장애를 가진 우리 아이들의 가장 큰 인격적인 결함이 뭐냐면, 사람이 살다 보면 힘든 것이 있잖아요. 힘든 상황, 약간 몸이 괴로운 상황이나 힘든 상황에 대한 인내심이 굉장히 약하다는 겁니다. 조금만 힘들면 그냥 참지 못하고 충동적인 일을 저지르는 겁니다. 술을 먹는다든지 술 먹고 행패를 부린다든지 이런 것들이 바로 범죄행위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 우리가 각별히 경각심을 가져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 가정이나 학교 선생님들이나 또 우리 부모님들도 이 공격적인 행동이 단순하지 않고 사기라든가 절도라든가 집단 폭행이라든가 학교 폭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학생들의 그 마음을 자세히 분석을 해보면 굉장히 외롭고 우울하기 때문에 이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것이죠. 그래서 열악한 이 교육적 환경이 바로 이들의 품행 장애를 부추기는 일들을 하기 때문에 우리 사회가 정말 또 우리 학교가 또 가정, 우리 부모님들이 정말 애정을 갖고 돌봐야 될 그런 정신장애라 볼 수 있습니다.
화를 너무 참는 것도 문제지만 화를 못 참는 건 더 큰 문제입니다. 그런데 요즘 사소한 불만에도 화부터 내고 보는 청소년이 늘고 있습니다. 이른바 분노 조절 장애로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 장애 ADHD와는 다르다고 하는데요. 그 실태를 이혜정, 이동현 기자가 연이어 보도합니다.
지난달 서울의 한 초등학교 교실. 친구와 사소한 말다툼을 하던 성민이는 갑자기 책상과 의자를 집어던졌습니다. 말리는 교사에게 덤벼들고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화를 참지 못하는 겁니다. 이른바 분노 조절 장애입니다. 주의가 산만한 ADHD나 우울증과는 달리 화를 과도하게 표출하면서 폭력성이나 공격성을 보이는 증상입니다.
소란이라든지 또 경우에 따라서는 폭력 이런 행동이 나타난다고 하면 수업 진행이 원만하게 이루어지지를 않지 않습니까? 폭력 현상이 나타나면 또 민원 문제가 발생되는 것 등등으로 어려움이 좀 더러 있습니다.
교사들은 전체 학생의 20% 가까이가 분노조절 장애를 가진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노조절 장애는 정식으로 등록된 질병이 아니어서 공식적인 통계가 없습니다. 다만 최근 들어 그 수가 급격히 늘고 있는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따르면 분노조절장애와 비슷한 충동조절장애의 경우 2007년 1,660명이던 환자 수가 2011년엔 3,015명으로 늘었습니다.
기가 죽을까 봐 염려된다는 그런 명목하에 아이들의 행동을 제한 없이 수용해주고 또 아이들이 조금만 자극을 받아도 그것을 부모가 대신 해결해 주려고 하는 그런 아마 양육 태도의 변화가 상당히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극적인 인터넷 게임과 지나친 성적 지상주의도 학생들의 감정 조절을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부모의 보살핌을 제대로 받지 못하거나 화를 건강한 방법으로 제때 풀지 못하는 것도 분노 조절 장애의 원인으로 꼽힙니다.
분노 조절 장애가 위험한 건 심각한 경우 범죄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5월 10대 청소년이 여학생을 납치했습니다. 3월에는 또 다른 10대가 할아버지 생일상 앞에서 친척들에게 흉기를 휘둘렀습니다. 경찰은 이 학생들이 평소 분노 조절 장애를 앓아왔다고 밝혔습니다. 때문에 무엇보다 조기 치료가 중요하다는 게 전문가들의 조언입니다. 학생들이 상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전문가에게 속마음을 털어놓습니다. 왜 화가 났는지 차분하게 생각해보고 마음속 응어리를 풀어내는 과정입니다. 상담에는 부모도 참여하는 게 좋습니다.
이 충동 조절이 안 되는 게 아이만 치료하면 된다고 생각할 텐데 사실은 부모님들과 가족 치료적인 접근법에서 가정에까지 확대가 돼야지 학생들의 충동 조절의 문제들이 해결이 될 것이고요.
분노가 만성화되면 뇌 기능도 손상을 입게 됩니다. 화를 잘 내는 사람은 감정을 조절하는 전두엽의 기능이 그렇지 않은 사람과 차이를 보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다행히 전두엽은 10대 후반까지 발달하기 때문에 청소년기에 조기 치료하면 감정 조절 능력과 이성적인 판단 능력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이가 지속적으로 분노 조절을 잘 하지 못한다면 원인을 살펴보고 조절하는 연습을 시킬 수도 있고요. 또는 단기간에 아이가 그런 감정 조절이 너무 안 될 때는 정서 조절을 할 수 있는 약물이나 다른 방법을 써서 도와줄 수 있어야 됩니다.
분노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억누르기보다는 취미생활이나 운동 같은 신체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풀고 스스로 감정을 조절하는 힘을 길러주는 게 중요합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품행장애 아동에게는 좌절과 불만을 사회적으로 좀 더 용인되는 방법으로 표현하도록 가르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효과적인 분노 분출 방법이나 욕구 충족 방법을 습득하게 되면 반사회적 행동에 대한 의존도가 저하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정과 학교에서는 일관성 있는 보상과 처벌의 규칙을 만들어 품행장애 아동의 긍정적 행동을 강화하고 반사회적 행동을 약화시키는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나아가서 개인심리치료를 통해 아동이 새로운 적응 기술을 습득하고 좌절에 대한 인내력을 키우며 궁극적으로 긍정적인 자아상을 회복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공격 행동을 감소시키는 약물 치료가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치료에는 약물 치료, 부모 훈련, 문제 해결 기술 훈련, 다중체계 치료의 방법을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